일본군의 신식 무기 때문에 공주 우금치 전투에서 패배한 동학농민군. 태인 전투를 마지막으로 훗날을 기약하고 피신했던 전봉준 장군마저 순창에서 관군에게 붙잡혀버렸소. 전봉준 장군은 체포 당시 다리를 다쳐 도저히 걸을 수 없게 되자 가마에 올라탄 채 서울로 끌려갔소. 동학농민군에게는 참으로 절박하고 참담한 상황이 아닐 수 없었소. 연이은 패배에 동학농민혁명의 불꽃이 서서히 사그라질 무렵 전남 장흥에서 어떤 소문이 들려오기 시작했지. 장흥부사 박헌양의 목을 벤 동학농민군이 있다. 그는 동학의 거물 괴수다. 그는 말을 타고 항상 앞장서서 적들을 무찌른다. 헌데 그 사람이 여자라는 소문이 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나라 여성 사이에 중요한 의미가 될 것이오. 헌데 소문은 사실이었소. 동학농민혁명사의 유일한 여장군, 유관순 이전의 여성 항일운동가 이소사라는 사람이 정말로 존재했더란 말이오. 장흥 석대들 전투에서 동학농민군이 패배한 뒤 이소사는 결국 체포되었소. 보통 농민군이 체포되면 당일 또는 이, 삼 일 이내로 즉결 처형되었는데 이소사는 오 일 이상 처형하지 않고 나주로 끌고 간 것만 보아도 대단한 인물이 틀림없소. 결국 이소사는 허벅지 살이 잘려 뼈가 드러나는 잔인한 고문을 당하다가 죽게 되었다오. 더욱더 비참한 사실은 이소사를 체포하고 나주로 끌고 간 자가 이두황이라는 사람인데, 이 자는 명성황후 시해에도 가담한 아주 악독한 친일파 앞잡이였소. 참으로 비참하고 안타까운 상황이 아닐 수 없소. 현재 이소사에 대한 자료는 많이 부족하오. 이소사는 여성 항일 운동사의 중요한 인물이지만 그동안 제대로 조명받지 못했소. 소사라는 이름도 남편을 잃은 과부를 가리키는 말이었다니 이름조차 전해지지 못한 안타까운 현실이요. 풍환의 역사 속에서도 강인했던, 강인해야만 했던 여성 지도자 이소사를 꼭 기억해 주시오.